톨게이트 앉아서 일을 하면은 우리 대한민국에서 굴러다니는 차라는 차는 다 바뀌었어요.
다 봤죠? 그렇죠. 좋았어요.
이야,
<laughs>
대한민국이 차가 이렇게 많았단 말이야? <laughs>
겁나 말씀에다 너무 힘들어요. <laughs> 내 팔 빠져.
아,
하루에 그 명절 때나 주말 때 하루에 천 대를 받아내거든요. 내 근무 시간에만.
아, 와, 진짜로.
어깨가 빠지거든요, 진짜. 그러다 보면 돈을 해는 게 기술이 장난 아니에요. 다다다닥 해서 백만 원씩 던지고 백만 원씩 던지고 이래야 되거든요.
북한에는 톨게이트 자체가 없거든요.
없죠.
네.
그냥 없어요.
다 비포장 흙도로. 아니, 비포장을 놓고 돈 받으면 안 되지.
안 되죠.
어. <laughs>
거기 그 북한 도로 아무리 좋다는 일 호 도로라고 하잖아요.
음, 음.
김부자만 다닐 수 도로. 그 도로도 안 좋아요. 다 깨져가지고 날마다 그 군인들이 그거는 다 그걸 하거든요.
그렇지. 음. 보수하죠. 어.
그렇죠.
이게 우리 대한민국의 그냥 일반 도로도 북한에서 김씨 삼부자들만 밖에 탈 수가 없는 그 일 호 전용 도로, 일 호 전용 도로 말 그대로 전용이에요.
음.
그 도로보다 더 좋습니다.
더 좋아. 더 좋아.
네.
맞아요.
자가용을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뭐 물론 놀러 가신 분들도 계시긴 하겠지만 대부분 일하러 다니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렇죠. 네.
예.
맞아요.
대한민국 일터로, 자기 일터로 출근하는 사람들을 보면서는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열심히 사는구나.
음,
진짜 열심히 살아야만 되겠구나.
음, 새벽부터도 막 나가고.
그렇죠. 네, 맞아요.
예. 저도 가끔씩 새벽에 이제 운전할 일이 있어서 딱 나가보게 되면은 나만 새벽에 나온 줄 알았는데 <laughs> 너무 많아, 차가.
<laughs> 너무 많, 맞아요.
와, 새벽에 이 사람들이 그냥 놀러 가는 사람들은 아닐 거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아침 새벽부터 열심히 사는 거나를 느끼게 돼요.
음. 맞아요, 맞아.
예. 진짜 꼭두 새벽부터 다니신 분들이 계시더라고.
많아요. 진짜 열심히 사시고 악착스럽게 사시고 또 저는 거기서 한번 이렇게 훈훈함을 느꼈는데 차가 앞에 차를 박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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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접촉사고 났잖아요. 아마 그 앞에 차가 어떻게 됐을 거예요.
음,
근데 내리더니 앞에 분이 남자분이었거든요.
음, 음, 음.
괜찮다고. 가셔도 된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날 하루 종일 훈훈했어요. 어쨌든.
아, 그런, 음, 아름다운 모습을 보니, 어!
저런 천사 같은 분도 계시는구나. 어. <laughs> 아줌마 문 내려!
아줌마!
뭐 이런 게 아니라.
저는 그렇게 겪어봤거든요.
아, 진짜요?
예. 우회전 해야 되는데 빨리 안 한다고 아, 나와가지고 문 딱 두드리면서 아줌마!
어. <gasps> 무서웠겠다. <laughs>
문 열라고! <laughs> 제가 창문을 내렸죠.
그러니까요. 사람이 사는 게 천차, 어.
왜요?
<laughs> 천차만별이라니까요.
<laughs> 아무튼 뭐 어딘, 어, 어떤 세상이든 또 이렇게 아름다운 사람들이 있는가 반면에 또 상태 안 좋은 사람들도 있는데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은 예, 많다라는 거예요.
네. 많, 많죠. 그 아름다운 사람들이 많죠. 많죠.
그래서 우리 사회가 이렇게 발전하고 또 이렇게 아름다운 문명의 사회로 발전하지 않았나 싶기도 해요.
음. 네, 맞아요. 네.
네.
우리 대한민국 오셔서 놀러 가보신 적은 있어요?
네, 있죠.
어디를?
대한민국이에요?
네.
제주도도 가봤고요. 음.
아, 놀러 다니면서는 어떤 생각이 들었습니까? 북한에서는 뭐 군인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뭐 놀러를 못 갔을 텐데.
그렇죠.
음.
놀러 간다는 자체의 설레임.
그치.
가서도 너무 좋죠.
음.
드라이브 코스처럼 쫙 가가지고 그냥
음. 자국 내에서 비행기를 탄다, 이게 웬 말이냐?
비행기 처음 타봤잖아요.
어.
<laughs> 그 올 때 국정원으로 들어올 때 타봤지만은 그때는 그렇게까지 긴장하고 또 영화를 보다 보니까 이걸 시야를 못 살폈는데 제주도로 갈 때는 내가 타고 낮에 가는 거잖아요.
음. 긴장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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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문대 탁 앉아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어쨌든 이루 말할 수 없는데 그 구름 위에 구름을 사이를 가고 어, 내 발 밑에서 내 아래를 내려다보는 그 광경이나 또 제주도 갔을 때 그 바다 위에 내가 서 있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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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좋았죠.
사실 제주도 하면 섬마을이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북한 사람들도 제주도라는 지명은 다 알아요. 이제 배워주기 때문에.
음,
근데 북한에서 섬 하면 정말 척박하거든요.
맞아요, 맞아.
어, 그래서 제주도도 설마 그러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고 갔는데 참으로 아름다운 풍경을 보고 거기서 또 뿅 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맞죠.
네. 저는 처음에 제주도를 딱 가봤을 때 와, 아름답구나.
음,
이것보다도 이게 제주도야! 이랬어요, 사실은.
진짜요?
어, 왜 그러냐면은 사람마다 자기 그 감성은 다르잖아요.
왜요? 음, 그렇죠, 그렇죠.
저는 제주도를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막 고층 빌딩이 많은 이런 상상을 했던 거예요.
아, 음,
우리는 북한에서 살다 온 사람들은 이게 뭐 뭔가 이렇게 빌딩들이 많아야지 더 막 화려하고 부유해 보이고 이러잖아요.
아, 아,
근데 제주도 가니까 다 돌담이야.
떨담이야.
음, 이거 보고 뭐야? 어, 나 제주도 괜히 왔다, 야! <laughs> 우리 집도 돌담이었단 말이야, 북한에서.
아, 그래서 그랬구나. <laughs>
<laughs> 북한에는 올바다를 치는 집이 있거나 돌담을 치는 집들이 많거든요.
어, 어, 어. 맞죠, 맞죠.
예, 자기네 집 울타리를 보호하느라고.
음, 음.
근데 이제 돌담으로 되어 있으니까 너무 충격이었던 거지. 나 지금 북한 온 것 같단 말이야! 하면서.
저는 바다 보는 게 좋았어요. 제가 바다를 경험을 못 했거든요.
아, 아, 그렇지.
어, 딱 어릴 때 한번 바다를 본 것 빼고는 본 적이 없거든요.
음, 음, 그치.
바다를 보는데 너무 좋았어요. 직접 거기 가면 미역도 건질 수 있고 물에 손도 담글 수 있고 조개 껍데기도 하고 그 백사장에 하트도 그리고 내가 쓰고 싶은 글 쓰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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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그게 너무 좋았어요.
조금 이게 좀 감성적인 거를 에, 좋아하는 스타일이구나.
네, 낭만적이죠, 조금. <laughs>
저는 또 좀 감성보다도 어, 좀 그런 쪽은 거리가 멀어요.
음, 저 그리고 귤밭에 가서 귤 따고 그거 너무 좋았어요.
어, 그래서 아, 그치.
어.
귤을 북한에서 못 먹어봤죠?
뭐 먹어봤죠, 당연히.
어. 그러면은 귤을 처음 먹어본 곳이 어디였어요?
대한민국이죠.
<gasps>
국정원. <laughs> 모든 것은 역사는 국정원에서부터 이루어지는 거죠.
아, 그렇구나.
어.
그럼 그 귤밭에 귤을 따면서는 좋았죠?
좋았죠. 왜? 거기에 가면 또 이벤트가 있거든요.
아. 음.
쪽지를 쓴 귤을 찾으면 보너스로 귤 한 바퀴스, 요만한 바퀴스가 있어요.
음. 음.
그 그릇에다 담아주는 게 있거든요.
아.
그게 너무 좋았어요. <laughs> 귤 밑에서 사진도 찍고.
음. 그러면은 우리 대한민국 제주도에, 제주도 하면 귤이거든요, 사실.
어, 맞아.
네, 제주도 과일이잖아요. 그 귤을 딱 보고 귤나무 보고 귤 따기도 체험해보고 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엄마 생각, 나는 모든 게, 모든 게 맛있는 거 먹고 좋은 거 보고 좋은 걸 쓰고 하면 엄마 생각나죠.
엄마지. 음. 맞아.
처음에 삼 년 동안은 계속 울었어요.
음.
뭔가 잘해서 축하받거나 뭔가 누구의 초대를 받아 맛있는 거 먹고 나면 엄마 생각나니까 자꾸 울죠.
음. 음. 그치. 음.
비 오면 비 오는 대로 울고
우리 엄마는 또 이 비에 집, 지붕이 무너지지 않는지. <laughs> 음.
많이 울었죠. 누구나 같을 것 같아요. 또 노래 들으면서 조금 이런 감성 있는 노래 나오면 그 노래 가사에 젖어서 울고 분위기에 울고 좋으면 좋은 대로 울고.
그쵸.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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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슬프면 슬픈 대로 울고 귤나무 보고 이 정말 흔하디 흔한 이 귤을 엄마한테 맛보이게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그렇죠. 음. 그리고 홍시. 우리 엄마가 홍시도 좋아하거든요.
음.
지금 홍시철이잖아요.
그쵸.
그다음 곶감.
음.
단감은 별로 없었어요. 왜냐면 그 육지까지 오려고 하면 감을 얼려야지 올 수 있는 조건이 되잖아요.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음.
그러니까 그 겨울에는 다 땡땡 얼잖아요.
음. 음, 음, 음.
<laughs> 냉장고 없어도 그 냉장고에.
그렇지. 음.
그러다 보니까 그 홍시를 좋아했거든요. 엄청 좋아하셨어.
음, 음.
그, 그 나오는 홍시 노래.
음. 홍시가 열리면 생각이 난다. 이거 우리요.
뭐, 못 부르죠, 저는. <laughs> 엄마 생각나서.
어. 그쵸. 특히나 북한에서는 귤도 흔하게 못 먹거든요. 특히 북쪽 사람들은.
못 먹죠. 당연히 못 먹어.
예, 강원도 사람들은 좀 흔하게 먹는데 할머니들, 엄마들이 그 감을, 감이 귤이 아니라 감.
음. 감.
음, 감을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대부분 엄마들이 치아가 다, 어, 어, 치아가, 음,
아, <laughs> 맞아. 나 그 말 하려고 그랬거든요. 치아가 안 좋다 보니까 처음에 온 거는 치아가 없으니까 숟가락으로 파 드시다가 이제 녹았어.
그렇지.
그럼 드시는 거지.
음, 음. 근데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뭐 치과 치료, 치과 기술이 너무 워낙에 발달되어 있어서 어르신들도 치아가 없- 없으신 분들은 거의 없잖아요.
음. 네, 맞아요. 없죠.
그 우리 엄마도 지금 제일 행복하고 좋은 게 나는 고기를 마음대로 씹어서 좋다.
근데 치면 <laughs>
그러거든요.
맞아요.
임플란트 막 하고 이러니까.
음.
음,
저도 엄마 하면 엄마가 눈이 좀 안 좋거든요.
음,
근데 생각해보면 그렇게 안 좋은 것도 아니에요.
음,
조그만 치료를 받는다던가 안약을 넣으면 되는데 그 눈이 뻑뻑하고 아프실 때마다 중국약 그 안약을 넣거든요.
그렇지. 음.
근데 말하는 게 그게 더 안 좋대요. 여면 엄청 엄마가 쓰려 해.
음.
그 안약만 여면 그
아이고야. 안약을 북한에서 본 적이 없어요, 저는.
중국 걸 사서 <laughs> 있는 거죠.
야, 그쵸.
그쵸.
안약이 북한 게 없어.
북한 건 없어요. 당연히 없죠. 그러니까 중국에 다 의존해서 그걸 하는데 의학이 안 좋다.
아,
우린 중국 거 사실 취급을 안 하잖아요.
그렇지. 음, 음.
의약품, 의학 쪽으로는. 근데 거기는 중국 걸 그냥 최고로 여기잖아요. 왜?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중국이 모든 것 최고라고 생각했던 북한 사람들이 우리 대한민국 제품을 보니 뒤집어지죠.
지금 안 입잖아요.
사실 저는 제주도에서 또 놀랐던 거는 섬마을이라서 차가 없는 줄 알았어요.
음.
와, 근데 배에다 차를 싣고 그냥 막 다니더만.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야, 진짜 우리 대한민국은 어딜 가나 곳곳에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안 되는 게 없어요.
음.
일단 전화가 다 터져서 좋거든요.
그렇지. 어, 전화.
안 터지는 데가 없어.
어.
북한에 있을 때 한번 연락을 하려면 편지를 쓰잖아요.
음.
지금도 손편지. 아니, 어, 맞아요.
존경하는, 어, 존경하는 아무개 동지 잘 계십니까?
꼭, 꼭 그게 들어가야 돼. 아무개 <laughs>
뭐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편지가.
동지에게 잘 계십니까?
어, 어.
<laughs> 그래가서 들어가거든요.
사랑합니다 이런 표현 자체가 없거든요. 네. 근데 이게 편지를 애인한테 보냈어.
아.
잘 도달하면은 받고, 음, 뭐 어떤 그, 음, 그렇죠.
음. 한 달 정도 걸려야.
뭐 어떤 교류를 한다고 하면은, 네.
그렇지. 거류. 그렇죠.
그게 가다가 중간에서 분실이 많으니까 그냥 자동 이별, 바이바이.
그게 되고. <laughs> 이별. <laughs>
아, 아무튼 정말 북한이랑 우리 대한민국이랑 자꾸 이게 저희가 북한에 살다 왔기 때문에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댓글에 어떤 분들은 야, 재수 없다.
없어.
니네들이 왜 자꾸 북한이랑 비교하니? 막 하면서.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나와서 이야기를 하는 거는 내가 살다, 살고 느꼈던 거기까지만 차이점, 차이가 심하다 보니까 그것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음. 그렇죠. 예. 예.
손전화기도 지금은 다 쓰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런데 자기가 검색할 수 있는 것이 없어요.
없어요. 어.
그게 뭐가 들어가냐? 혁명활동이 들어가 있대요. <laughs> 혁명활동.
아니, 우리는 핸드폰의 용도가 물론 통화도 통화지만 모든 정보를 핸드폰에서 다 해결할 수 있잖아요.
<laughs> 그렇지. 음, 그쵸.
요즘엔 은행에 안 가고 핸드폰도 되고 집 보일러도 핸드폰으로 다 하고 심지어 자동차 키도 집에서 열었다 닫았다 다 할 수 있거든요.
예. 핸드폰으로 다 하고. 그쵸. 핸드폰. 예, 맞아요.
이 핸드폰으로 해결이 안 되는 게 없는데 북한에서 핸드폰은 그냥 전화 통화, 게임, 간단한 게임, 그리고 그 안에 우리는 네이버로 다 검색이 되지만 북한에서는 김가들이, 김씨 삼부자들이 뭐 혁명 활동인고 무슨 지랄 활동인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아무튼 죄송합니다.
게임? 그렇죠. 그거만. 어.
아무튼 예, 좋은 말이 안 나가요.
음.
그래서 그런 뭐 그런 게 있대요. 그래서 그거를 공부해라 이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자나 깨나 사람들이 들들 볶으면서 자꾸 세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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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뇌를 박아 넣는 거예요.
맞아요. 세네, 세네. 계속 하죠, 그게.
그러니까 북한 사람들이 멀쩡하겠습니까?
멀쩡한 사람들도 이상해지죠.
북한에서는 가장 멀쩡한 사람들이죠.
아, 아무튼 그래서 저희가 북한에서 살다가 우리 대한민국을 와가지고 정말 지옥에서 천국을 와서 살다 보니 이렇게 천국 같은 세상을 비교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맞아요.
우리가 살아온 삶이랑.
음.
그래서 아무튼 남과 북이 비교를 많이 한 이유가 그래서 비교를 하는 겁니다. 자꾸 비교해서 죄송하긴 하지만은 그렇게 막 댓글 써가면서 야 재수없다, 기분 나쁘다, 가라 니네 나라로 막 이러면서 욕하시는 분들 죄송합니다.
아, 진짜요?
좀 욕하지 말아주세요. 네. <laughs> 저희들도 살려고 왔습니다.
이는, 그렇죠.
네.
이는 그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네.
어, 보고 현실 그대로, 느낌 그대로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렇죠.
어.
네. 오늘 또 이렇게 우리 하은 씨랑 탈북 이야기, 대한민국 정착 이야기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해봤는데, 어, 성격이 너무 발랄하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아유, 저도 너무 좋았어요.
네.
<laughs>
웃음이 그치지를 않네. 이것은 바로 행복하다. 이 표현입니다.
그렇죠. 네, 맞아요.
예.
<laughs>
뭐 말로 다 얘기하겠습니까? 이 얼굴에서 나타나거든요.
맞아요.
네.
근데 뭐라고 불러드려야 되죠?
네. 언니죠.
언니?
음. 음.
언니분도 항상 해피야. 어, <laughs> 너무 아름다우세요.
고마워요. <laughs> 네, 고마워요.
<laughs>
네. 이렇게 탈북 이야기, 대한민국 정착 이야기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또 오늘도 정말 유익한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저도, 아, 저도 너무 즐거웠어요.
재밌었습니다. 네.
<laughs>
<laughs> 마지막으로 꿈이 있다면은?
다 똑같은 꿈은 아닐까요?
음.
이루어질 수도 있고 이루어진다고 봐야 되죠.
음.
사랑하는 엄마, 부모, 형제 만나고 죽고 싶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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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죠.
죽기 전에 만나고 싶다.
그쵸.
그런 날이 올 거예요.
올 거예요. 반드시 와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모두 힘내고 열심히 잘 살아야지만 맞이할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laughs>
네. 언젠가 통일돼서 고향에 계시는 부모, 형제, 또 친척, 지인들, 동창들 만났을 때 내가 정말 잘 나가는 모습을 보여줘야지만이 뿌듯하잖아요.
그렇죠. 뿌듯하죠. 어, 맞아요.
네. <laughs> 하루빨리 통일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유미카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도 사주세요. <laughs> 네, 꽃배달도 주문, 주문해주세요.
많이 많이 사주세요. 꽃배달도 돼요. <laughs>
<laughs>